아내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뒷정리와 설거지는 제가 담당하겠습니다. 뒷정리가 서툰 남편을 옆에서 도와주는 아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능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리모컨 주도권을 순순히 넘기겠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일주일에 한번 이상 운동을 함께 하겠습니다. 아내의 배부르단, 배부르다는 말에 속지 않고 그녀가 좋아하는 과일과 디저트를 준비하겠습니다. 건강을 생각하는 남편을 위해 맛있으면서도 건강한 음식을 만들겠습니다. 비록 우리는 장난도 많이 치고 서로에게 작은 잔소리를 할지라도 웃음이 많고 행복이 가득한 하루하루를 함께 만들어가며 어려운 순간에도 손을 놓지 않고 서로를 지켜주는 부부가 될 것을 사약합니다. 2025년 9월 21일 신랑 김민준 신부 임서진 somehow i knew you were already gone so many questions without answers is only god knows why now i think i've cried I'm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며느리 서진아. 너를 처음 본 순간 밝은 성격과 따뜻한 마음에 너무 감동했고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내사의 현명한 서진이가 있어 도달됐단다 이제 우리 가족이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한다. 우리 아들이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너의 따뜻한 마음으로 현명하게 잘 이끌어주려 믿는다. 부부란. 신뢰와 배려를 바탕으로 사랑을 키워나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서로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가장 든든한 편이 되어주며 평생 서로아끼고사랑하기 바란다 살다 보면 따로 크고 작은 어려움도 겪게 되겠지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서로의 손을 놓지 말고 신뢰와 배려로 함께하며 사랑이 가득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가길 바란다.